우리 뽕 따러 갈 선물이 있지요.
저랑 오빠, 붕 오빠가 스티커 붙여져 있는 뽕따로 가세에서 드리는 선물입니다. 네.
한번 열어보세요.
감사합니다.
예, 열어보시면 뽕 따러 가세요 전용 가인이가 보고 싶을 때 무조건 불러주세요.
마이크.
아, 지금 뭐 느낌 있게 좀 뭐 기억나는 노래 없어요?
여기 이렇게 뽕 따러 가세요. 네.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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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한번 불러주세요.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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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한 번 더.
사랑합니다.
그냥 온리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온리 사랑해. 아, 휴가는 어디로 가야 됩니까?
제주도로 가요.
아, 혼자 없어, 예.
제주도.
가자, 제주도로. 버스 기사님들이 휴가를 내기가 좀 힘들잖아요. 모든 버스 기사님과 함께 가인이랑 휴가 떠나는 기분이고요.
둘이서 모든 걸 훌훌 버리고 제주도 푸른 밤 그 아래
아파트 담벼락은 싫어.
아파트 담벼락보다는 볼 수 있는 창문이 좋아요.
저 바다, 저 바다야.
긴강간 그고 감귤도 우리 둘이 바꿔봐요.
딴길로.
정말로 그대가 외롭다고 느껴진다면 떠나요. 제주도 푸른 밤.
지금 당장 떠나고 싶네요.
자, 갑니다. 감수광.
네.
에이,
이번에는 제가 일어서서 할까요?
에이, 일어서서 합시다.
여기 앉으세요.
네.
바람 부는 제주에는 돌도 많지만 인정 많고 마음씨 고운 아가씨도 많지요.
좋다.
다 같이 감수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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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른 사람 보내시네 가거들라 혼자서예.
아, 좋다. 한 곡 더 갑니다. 2절 갑니다.
오는 한라산에 눈이 덮여도 당신하고 나 사이에는 봄이 한창이라오. 감수광 감수광 나로 장수강 서른 사랑 보내시네 가거들라 혼자서예.
자, 여기 감귤 하나 띄어서 까서 하나 드리세요. 그렇지. 아유, 감귤이 달잖아.